안녕하세요 여러분, 데이지입니다. 모카입니다. 일주일 동안 읽은 책 이 주에는 총 네 권을 읽었는데요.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책은 구독자님께서 추천해주신 차인표 작가님의 인어사냥. 서기 천구백이 년 강원도 동천의 어느 외딴 섬. 어부 박덕무와 아이들 영실 그리고 영득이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딸 영실의 몸이 좋지 않습니다. 자주 쓰러지고 숨도 잘 쉬지 못합니다. 어느 날 공영감이라는 자가 찾아옵니다. 공영감? 독도에서 강치들의 대학살을 앞잡이했던 그놈? 아니 왜? 내가 자네의 딸을 살려주지. 이 어유 한 방울이면 되네. 작은 호리병에 있던 기름 한 방울을 영실에게 먹였더니 혈색이 돌아왔고 숨도 고르게 쉽니다. 영감, 그 생선 기름 어디서 살 수 있소? 내가 언제 생선이라고 했는가? 이 넓고 깊은 바닷가에는 물고기만 있지 않다네. 그 기름은 우리 조상 대대로 내려오는 거야. 선친들이 아플 때마다 한 방울씩 먹었다지. 그런데 방금 자네 딸에게 준 게 마지막 방울일세. 하, 이 기름만 있다면 우리 딸 영실의 병은 말끔히 나을 텐데. 영감, 이 기름을 더 구할 수만 있다면 나 뭐든 하겠네. 알겠네. 그럼 비밀을 말해주지. 공영감은 이십 대를 거슬러 올라가 본인의 선조 공랑이 천이백 년 전 직접 겪은 실화를 들려줍니다. 서기 칠백 년 전 강원도 통천의 바닷가 마을. 굶주렸던 소년 공랑은 우연히 신비로운 동굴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벽에 암벽화가 그려져 있어요. 배 위에 사람들이 긴 장대기를 갖고 바닷속에 있는 사람들을 건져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다 아래에는 이들을 애처롭게 쳐다보고 있는 어린 애들이 있고요. 아니, 쟤네들은 어떻게 물속에서 숨을 쉬지? 그때 동굴에 있는 호수의 수면이 일렁입니다. 어린아이의 머리통입니다. 그런데 사람처럼 보이진 않고 콧구멍도 없고 입술은 자주빛, 피부도 푸른빛, 등에는 흑빛깔의 얼룩무늬 또한 보입니다. 이후 소년 공랑은 몇 번이고 동굴에 찾아가서 둘은 조금씩 친해지는데요. 한 번은 같이 있는데 꼬르륵 공랑이 배고파서 그래 라고 설명합니다. 아이가 공랑을 바라보더니 물밑으로 내려가서 황어를 던져줍니다. 공랑은 감사합니다 꾸벅 인사를 하고 아이 또한 따라하면서 씩 웃습니다. 그 후 공랑과 아이는 친구가 되었을까요? 불행하게도 아닙니다. 인간의 욕망은 끝이 없기 때문이죠. 다시 공영감과 박덕무. 인어야, 인어를 끓여서 짜낸 기름이지. 인어요? 처음에는 기겁하지만 잡아오겠다고 합니다. 거 어딘지 알려주소. 그렇게 인어 사냥을 나서는 덕무. 그는 과연 인어를 잡고 영실을 살려낼 수 있을까요? 사실 제가 이 책을 작년부터 읽었는데 초반엔 너무 무서워서 <laughs> 끊어 끊어 읽었어요. 그리고 뒤에 가서는 눈물 주르르르. 제게 인어란 under the sea 이런 느낌이었는데 <laughs> 이제 저에게 인어하면 이 소설 속 인어다.
이 책의 핵심 메시지는 욕망, 제가 제일 경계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제가 생각한 욕망에서 벗어나오는 방법. 행동의 근원 원동력이 욕망이 아니라 희망이어야 한다. 이 둘이 엄청 닮으면서도 다릅니다, 여러분. 단순한 바람이 될 수도 우리가 나아갈 방향을 설정할 수도 있는 이것들. 단 욕망이 충동과 결핍에서 나온다면 희망은 선택과 성찰로부터 나옵니다. 그래서 고통과 결핍을 그대로 인정하되 매몰되지 않겠다. 희망을 갖겠다 선언하는 것이 이 욕망의 굴레에서 빠져나오는 방법 같다. 이 욕망이 얼마나 자기 파괴적인지 알려주는 충격 요법과도 같은 이 책 추천합니다. 다음 책은 또 여러분이 많이 추천해주신 이 지랄맞음이 쌓여 축제가 되겠지 조승리 작가님의 책입니다. 올해의 첫 펼치자마자 앉은 자리에서 다 읽은 책이기도 합니다. 저자는 열다섯 살에 시각을 잃어가고 있다는 진단을 받습니다. 그리고 시력이 십 년 정도 남았다는 이야기를 들어요. 저자는 마음이 급해집니다. 학교 대신 도서관에서 살고 시간에 쫓기듯 책을 읽습니다. 세계 문학 전집을 모두 읽고 싶었다. 기형도의 시집을, 호밀밭의 파수꾼을, 보들레르의 악의 꽃을 읽어야 했다. 그래야만 내 현실을 견딜 수가 있었다. 그렇게 서서히 시력을 잃고 저자는 삼십 대가 되었고 오랫동안 품었던 꿈, 책을 쓰게 되었습니다. 모든 글이 좋았으나 이야기 하나 여러분께 들려드릴게요. 저자가 일어나서 뉴스를 듣는데 속보가 들립니다. 할로윈 압사사고. 저자는 마사지사로 일하고 있는데요. 어제 내게 마사지를 받았던 이십 대 고객이 생각났다. 그녀는 오늘 밤 친구와 함께 이태원에 갈 계획이라고 들뜬 목소리로 말했다. 사실 이 고객은 좀 껄끄러웠습니다. 요구도 많고 푸념도 늘어놓고 기계적으로 반응을 해주나 속으로는 한심해합니다. 퇴직금으로 해외여행을 간다는 철없음이, 화려한 손톱 발톱이, 나만 불행한 게 아니라 다행이라는 태도가 꼴사나워 보였다. 그리고 다음날 이 뉴스를 듣고 마음이 복잡해지기 시작합니다. 마사지숍에 출근해서는 음악을 틀고 커피를 내려놓습니다. 평온한 일상에 안도한다. 순간 내 자신이 혐오스러웠다. 남의 불행을 자신과 비교하며 안도를 찾는 이들을 나는 얼마나 경멸했는가. 오래전 지인을 따라 방문했던 한 교회의 목사가 한 이야기를 떠올립니다. 하나님이 왜 장애인을 이 땅에 만드셨는지 아시나요? 그건 여러분께 현실이 얼마나 행복한지 깨닫게 해드리려는 주님의 뜻입니다. 저들을 바라보며 건강한 육신이 얼마나 축복인가를 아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신도들은 모두 아멘 하고 대답했죠. 얼굴이 붉게 상기된 것은 나뿐이었다. 나는 그날의 치욕을 잊지 못한다. 어느새 들이친 죄책감이 발목까지 고여들었다. 입속 남은 씁쓸함은 커피 탓이리라 생각하고 싶었다. 나는 내가 겪은 고통을, 희생을, 인내를 모두가 겪길 바라는 졸렬한 마음이 있었던 것 같다. 하지만 지금은 간절히 바란다. 밤새워 놀다 지친 그녀가 늦잠을 실컷 자고 일어나는 일요일이 되었기를.
행복은 바라는 대로 주어지는 게 아니라 노력과 의지로 맺는 열매 같은 것이라고 말하는 작가님의 글 꼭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책을 추천해주신 구독자님, 이 책을 여행길에 산 우리 이모, 그리고 이어서 그 책을 읽고 보내주신 지니님 모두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덕분에 제 마음속에 불꽃이 팡팡 피어올랐습니다. 아, 그리고 이 책이 너무 좋아서 제가 작가님의 인터뷰를 찾아보았어요. 예스이십사에서 이 지랄맞음이 쌓여 축제가 되겠지. 제목 비하인드가 궁금하다. 작가님이 제목 짓기에 소질이 없어서 편집자님께 부탁을 드렸대요. 처음 나온 제목이 인생. <laughs> 아, 그건 너무 거창하지 않나 해서 이 제목이 나왔대요. 아, 여기서 싫다 하면 지랄보다 더 강한 단어가 나올 수 있겠다. 알겠다고 했는데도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인들에게 말을 했더니 너랑 찰떡인데? <laughs> 라고 해서 본인의 인격을 되돌아보는 계기가 되었다. <laughs> 추천! 그리고 이 책을 읽으니 제가 작년부터 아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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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은 고통에 공감한다는 착각이 생각나고 마저 읽었습니다. 이길보라 감독님은 농인 부모 사이에서 태어난 코다입니다. 사람들은 쉽게 말합니다. 불행하겠다, 고통스럽겠다, 장애와 상실을 곧장 연결짓고 연민과 동정의 눈빛으로 바라봤습니다. 하지만 저자는 반문합니다. 고통을 경험한다고 해서 그게 곧 불행을 의미하는가? 나의 부모는 듣지 못하지만 건강하고 행복하다. 장애와 질병은 단순한 신체적 조건이 아니라 사회적으로 구성된 개념이 아닐까. 어떤 고통은 사회적 담론이 되는데 어떤 고통은 그렇지 않다. 누가 그것을 결정하는가? 왜 나와 당신의 고통은 적극적으로 기록되지 않는가? 우리가 정말 타인의 입장에서 듣고 있는가? 결국 이 모든 질문은 다름을 어떻게 마주할 것인가 라는 질문으로 귀결됩니다. 그래서 이 책은 다름과 고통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탐구하면서 이 주제를 다룬 다양한 논픽션 작품들을 소개합니다. 그중 하나, 저자가 미국에 있는 갤로댓 대학을 방문했는데요. 이 대학의 공용어는 미국 수어, 재학생 절반이 농인, 그리고 교수, 교직원, 청소, 경비 노동자들 모두 수어를 사용합니다. 그 누구로부터 정보 소외를 느끼지 않게 음성 전화도 금지되어 있습니다. 또 학교 건물 구조도 수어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가령 강의실 의자는 일렬이 아니라 얼굴을 볼 수 있게끔 둥그렇게, 건물 외벽이 통유리라서 건물 안팎으로 수어로 대화할 수 있습니다. 비상 상황이 발생하면 경보음이 아니라 깜빡이는 불빛으로 알려주고요. 이 대학에 들어서면 얼마나 우리가 청인 중심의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는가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죠. 그리고 이 갤로댓 대학을 소개하는 넷플릭스 다큐 시리즈 데프 유를 추천합니다. 갤로댓 대학을 다니는 농인 학생들의 삶을 그린 팔 부작인데 그 다큐는 착한 장애인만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우정, 사랑, 관계, 가십, 인간적인 삶 자체를 담습니다. 그리고 빵 터졌던 부분, 트럼프 대통령이 처음 당선되었을 때는 T R U M P 이렇게 철자로 쓰다가 나중에는 이렇게 바뀌었대요. <laughs> 트럼프 앞머리 가발. <laughs> 미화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농인사회를 보여주는 데프유, 저랑 함께 달려보시겠습니까? 최고였다. 마지막 책은 무인양품 보이지 않는 마케팅.
올해 독서 목표 중 하나죠. 매월 경제 경영 책 한 권씩 읽기.
그 첫 주자였다. 사실 제 독서 소파 하나도 무지고 여러 문구류도 무인양품 제품을 쓰고 있습니다. 어쩜 이렇게 군더더기 없이 베이직하면서도 디자인이 훌륭할까? 리빙 문구계의 애플 같달까요? 제가 무지에 끌리는 이유를 무지의 언어로 알고 싶어서, 또 제가 운영하는 사유사 브랜드를 위한 인사이트를 얻기 위해서 이 책을 읽어보았습니다. 이 책을 읽고 제게 와닿았던 인사이트 열 가지. 일 번. 무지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다. 사람마다 다른 무지 제품을 떠올려도 무지 브랜드에 대한 이미지는 동일합니다. 왜 그럴까? 상품 개발 단계에서부터 일관된 컨셉을 적용하기 때문이다. 자연스럽게, 무명으로, 심플하게. 이 번. 이 상품 개발의 원칙이 곧 보이지 않는 마케팅이다. 일정한 원칙에 따라 모든 상품을 개발하다 보니 제품 자체가 브랜드의 철학을 말해준다. 삼 번. 무지는 최대 공약수적인 제품을 만든다. 특정 고객을 겨냥하기보단 느낌 좋을 만큼 이거면 됐어 싶은 제품을 만듭니다. 즉, 개성이 너무 강한 제품을 만들면 시장이 작아진다. 사 번. 무지는 소비자가 아니라 생활자를 위한 브랜드다. 보통의 기업은 고객이 원하는 것이라면 다 팔지만 무지는 더 나은 삶에 어울리지 않는다면 안 만들고 안 판다는 거예요. 오 번. 무지의 상품 라벨에는 이 제품을 왜 만들었고 어떻게 만들었는지 담습니다. 왜 이런 제품을 만들었는지 고객에게 반드시 알린다. 육 번. 상품명의 기능을 언급합니다. 푹신 소파, 목 까끌거림을 줄인 스웨터. 칠 번. 기능적 범용성을 높인다. 예를 들어 유리컵을 유리컵이라고 하지 않고 유리그릇이라고 합니다. 꽃병, 물병, 펜꽂이 원하는 대로 활용하라. 이름도 그렇고 실제 기능도 원 플러스 원은 원이다. 다기능을 고려한다는 거죠. 팔 번 파운드 무지 프로젝트. 전 세계의 생활 속 물건을 탐구하고 무지의 해석을 더해 제품을 출시하는 라인인데요. 전 인류의 지혜를 상품화하겠다. 그런 시도가 엿보입니다. 그래서 상품 개발자들은 박물관을 그렇게 자주 간다고 합니다. 구 번 무지가 추구하는 편안한 행복감. 짜릿한 소비의 행복이 아니라 차분한 생활의 만족을 겨냥합니다. 천연 소재, 심플한 디자인, 온화한 색채를 통해. 마지막 십 번 무지북스. 책을 통해 생활을 제안하다. 대형 점포에서는 책을 책꽂이에 꽂아 함께 판매한다고 합니다. 책은 자신의 생활을 스스로 꾸미려는 소비자의 의욕을 불러일으킨다. 그런 철학을 갖고 있더라고요. 이 열 개의 인사이트가 특히 기억에 남았다. 제가 운영 중인 작은 브랜드 사유사에도 크고 작은 원칙이 있습니다. 최대한 자연에 가까운 소재를 이용할 것, 대량 생산하지 않을 것, 사유하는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물건을 만들 것, 영어를 최대한 배제할 것, 직관적인 상품명을 쓸 것, 그리고 브랜드명 또는 로고를 상품 디자인으로 활용하지 않을 것. 이 책을 읽으면서 제가 설정한 사유사의 원칙들을 다시 되새겨볼 수 있었고 방향성 또한 더욱 선명해졌습니다. 왜 늘 인사할 타이밍에 방전될까요? <laughs> 그럼 여러분 다음 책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바이!